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너무 맑고 지금 햇빛이 쨍쨍하게 떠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로 여태 구름만 많이 끼고 너무 날씨가 햇빛을 안 보여줘서 엄청 걱정을 했는데, 이제 날씨를 보니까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은 계속 햇빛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반가워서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게발선인장이나 가지발선인장은 이제 꽃을 많이 피고 많이 보려면은 이제 지금부터 시작인데요. 햇빛을 많이 많이 보여줘야 꽃이 많이 핀답니다. 한여름에는 너무 강한 햇빛이고 또 너무너무 더운 날씨에 강한 햇빛을 보여주면은 또 무름병도 생기고 또 애들이 또 끄들끄들하게 또 마른 잎을 또 보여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항상 베란다에서 키울 때는 베란다를 반 정도 내려서 반 그늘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키우고 그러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가을 햇빛하고 겨울 햇빛은 보여주면은 많이 많이 보여줄수록 약이 되어서 꽃이 많이 많이 핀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시작입니다. 가을에 이제 찬바람도 나고 햇빛도 나고 그랬으니까 지금부터 꽃을 많이 많이 보려면은 햇빛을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자, 이걸 한번 보세요. 저는 거의 바퀴가 달리는 받침대를 지금 화분 받침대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은 이제 화분이 크기 때문에 자꾸 옮기려면은 너무 힘들고 그래서 이제 바퀴 있는 받침대를 쓰고 있는데, 이 아이도 시골에서 가져온 이 게발선인장, 큰 게발선인장인데, 이제 하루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되면은 또 이렇게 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들어서 못하니까 이래서 돌려서 또 이쪽에 반대편에 햇빛을 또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골고루 볼 수 있도록 하루에 한 두 번씩 돌려주든지, 시간이 없으면은 아침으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주면은 햇빛을 많이 보는 쪽으로 이렇게 꽃이 많이 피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그리고 가을이나 여름, 겨울에는 가을이나 겨울 햇빛은 아무리 뜨겁고 강해도 절대 이 선인장들이 손상이 없습니다. 시원하면서 뜨거운 햇빛이기 때문에 절대 손상이 없으니까 마음 놓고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이 지금 나무가 돼버린 우리 선인장도 이렇게 이제 밑에 다 바퀴가 달린 받침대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살살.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루는 이쪽으로 돌려주고 또 그 이튿날은 반대편으로 돌려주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이런 애들도 다 바퀴가 돌려 있어서 예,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골고루 골고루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은 꽃이 다 풍성하게 다 잘 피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이쪽에 이제 봤으니까 이쪽으로 또 살짝 돌려주면은 또 이쪽에도 또 햇빛이 더 강하게 보겠죠. 그리고 얘들은, 이 아이는 제가 며칠 전에 분갈이를 해준 그 선인장인데요. 이제 이 비닐을 밑쪽으로만 살짝 감아줬어요. 속에는 위에는 이제 바람이 통하게끔 놔놓고 요 밑에를 살짝 이렇게, 예, 그 화분하고 이제 이렇게 살짝 옆으로만 이렇게 감아줬습니다. 그 이유는 이 뿌리에 그 찬바람이 닿으면은 이제 성장률이 늦기 때문에 그 찬바람을 바로 그 분갈이 했던 그 뿌리에 닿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둘러줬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먼저 이 선인장 그때 뿌리가 막 엉켜서 뭉쳐 있는 걸 펴주는 그런, 펴주면서 이렇게 분갈이 했던 그 선인장인데요. 지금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요. 잘 자란 것보다는 이제 아직까지는 이렇게 싱싱합니다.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때보다는. 그래서 얘도 이게 뿌리 쪽에 찬바람 들어가지 않게 살짝 이렇게 감아줬습니다. 위에는 이제 환기통, 그 바람이 통해야 되기 때문에 위에는 놔놓고 옆쪽으로만 감아줬어요. 자, 그리고 먼저 이제 목대 굵어지게 하기 위해서 이 선인장을 그때 잘라내줬잖아요. 그런데 야, 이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잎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몇 개씩 벌써 두 개가 올라왔네요. 잎이 지금 두 개가 벌써 두 개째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들도 키우면 이제 목대가 튼튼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그 잘라서 이쪽 화분에서 잘라서 이렇게 심어놨던 그 선인장인데요. 이제 잎꽂이 했던 애들인데, 와, 이렇게 통실통실하면서 지금 윤기가 잘잘 흐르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많이 자랐어요, 지금. 예, 잎도 많이 나오고 가지도 치가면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지금 우리 지금 화분은 지금은 한 10일 정도 물 준 지 지금 10일 정도 됐습니다. 이제 가을 정도 겨울 되면은 너무 자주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보통 진짜 많이 건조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줬어요. 한여름에는 그 장마철 빼고, 장마철 때는 주면 안 되고 물을 장마철 빼고 이제 막 태양이 너무 뜨겁고 그럴 때는, 예, 건조가 빨리 될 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그랬는데 한여름에는 지금은 이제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이고 또 이제 겨울 돌아오는 그 문턱에 들어서 있기 때문에 그 얘들을 너무 물을 자주 주면 안 됩니다. 먼저는 일주일에서 지금 10일로 늘렸어요. 그래서 10일에 한 번씩 주고 있는데 지금 10일 됐는데 아직 안 주고 있습니다. 상태를 봐가면서 10일 됐는데도 뭐 흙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찔러보고 여기가 약간 꼽꼽하면은 물을 주면 안 됩니다. 10일 됐어도. 그러면은 이제 15일까지도 갈 수 있어요. 원래 겨울이나 가을에는 선인장을 그냥 너무 뒤다보고 물 자주 주고 그러면 좀 보낼 수가 있으니까 그냥 나몰라라 하고 나누면은 더 잘 자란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한 10일 됐는데도 아직 물은 안 줬어요. 이제 상태를 봐가면서 주려고요. 얘들이 10일 됐는데도 너무 싱싱할 때는 주면은 안 되니까 조금 경과를 봐가면서 며칠 지나면 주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그 꽃도 많이 피우고 또 꽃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 또 그 햇빛을 많이 쪼여주면은 이제 골고루 쪼여주면은 그 꽃몽오리도 많이 보고 꽃도 많이 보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봤는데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늦기 전에, 꽃이 피기 전에 지금부터 그 햇빛을 많이 많이 보여주세요. 그래야 그 겨울이나 봄 되면은 꽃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몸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